네, 해남의 맛에 물들다 2023 해남미남축제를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공연은 강강술래와 미남 부녀 농요였는데요. 정말 멋진 해남만의 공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4시 곧바로 이어서 2023 해남미남축제 개막식이 진행됩니다. 오늘 개막식은 외국인 참가자와 연합 풍물패 그리고 해남 14개 읍면의 개막 퍼레이드와 개막 퍼포먼스인 진상 세레머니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개막식이 끝난 후에는 고향기부제 또 미남축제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차고 즐거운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니까요. 무대 주변에 계신 분들은 자리에 착석하셔서 개막식을 함께 즐겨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해남의 맛에 물들다 2023 해남 미남축제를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개막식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이동찬입니다.
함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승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정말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사실은 오늘부터 비가 예보돼 있었는데 비를 뒤로 좀 밀쳤어요.
맞습니다.
그 힘은 바로 해남 국민들의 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강력한 힘으로 비를 밀어내셨군요.
그렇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제5회 해남 미남축제 개막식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만큼 여느 때보다도 올해 해남 미남축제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시작되는 2023 해남 미남축제는 올해로 5번째 치러지는 전라남도를 대표하는 먹을거리 축제입니다. 해남만의 차별화된 맛과 멋을 담은 해남의 대표 먹거리 축제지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부터 5일인